안녕하세요. 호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오엑스 퀴즈 이벤트인데요. 현재 인기가 상승 중인 올디, 이 오디널스는 비트코인 기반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오엑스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오엑스 퀴즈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요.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이렇게 커피 그리고 치킨 이런 많은 기프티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가격의 수렴에서 상방보다는 하방을 먼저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하방 이탈을 한다면 추가 조정, 조정이 더 진행될 겁니다. 이 조정이 나오는 이유는 은행 위기도 아닌 미국의 위기입니다. 미국 재무부 장관은 디폴트를 재차 경고했고 특별조치 능력이 바닥을 쳤다. 부채 한도를 높이지 않으면은 급격한 경기 하강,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부채 한도를 얼른 높여야 한다. 계속해서 강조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미국의 침체 위기, 파산 위기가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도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영상 뒤에서 디테일하게 다루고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월 사일에 디씨 블록체인 아카데미에서 진행한 오월 정기 세미나에 초대받아서 강연을 하고 왔는데요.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호텔 비너스홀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상반기 투자의 성과 리뷰, 그리고 비슷한 유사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집중 분석, 하반기 성공 투자 전략 발표, 상반기에는 어떤 종목들이 블록체인 트렌드를 이끌어갔으며 하반기는 어떤 종목들이 이끌어갈 수 있는지 바이낸스, 메사리, 코빗, 많은 거래소와 기관들의 분석 보고서를 통해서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반응이 너무 좋았는지 유월 팔일에 진행하는 디씨 블록체인 아카데미 정기 세미나에 초청권 제가 열 개를 따왔는데요. 약 스무 분인데 한 장에 두 분씩 입장이 가능합니다. 구독자분들에게 오셔서 세미나 들어보시라고 추첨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총 열 분, 아는 분 한 분씩 하셔서 이십 명 추첨을 통해서 초대권 지급 혜택을 드리고 있고, 유월 주요 암호화폐 이벤트, 그리고 상반기 성과 좋은 종목에 대한 집중 분석, 그리고 비슷한 종목, 그리고 상반기에 성과 좋은 종목들 같은 하반기에 매집을 하면 좋을 만한 매집주 관련 설명들, 그리고 팔만 원 상당의 식사가 제공이 되는데요. 당첨되신 분 포함한 두 명씩 식사가 다 제공이 됩니다. 세미나에선 코빗, 메사리, 바이낸스 이천이십삼 년에 가상자산 투자 테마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관련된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해야 할지 많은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세미나 전에 사십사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이런 수익을 냈는데요. 이게 바로 mainnet 업그레이드 예고 호재로 인한 등입니다. 이게 바로 정보를 이용한 매매 방법이니까요. 정보를 통해서, 비공식 업계 정보를 통해서 많은 수익 내는 방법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정보로는 어떻게 수익을 내는 건가 직접 두 눈으로 보고 공유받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지금 두바이에 와서 체크인하고 하루 쉬는 동안 비트코인은 조정을 계속해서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제가 현금으로만 백 퍼센트 들고 있는 이유 뭐라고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이 수렴을 상방 이탈하고 나서 진입을 해도 늦지 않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상승 랠리가 끝나고 진입해도 늦지 않다. 무료정보 공유방에 강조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두바이에 도착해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녹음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두바이 공항에서 정신이 없어서 많은 사진을 못 찍었는데 현재 두바이에서 오늘의 종목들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카톡방 입장하시면 두바이 서밋에서 진행된 호재들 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또 무료정보 공유방에 작년에 오신 분께서 오늘 커피와 함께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좋은 정보, 좋은 분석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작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서 이제 플러스 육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감사의 의미로 커피 같이 보냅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는데 이런 커피 쿠폰은 너무 감사하지만 안 주셔도 됩니다. 많은 수익 보시는 거, 그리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말씀 한마디만 해주셔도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제가 전해드리는 정보 그리고 노하우로 꼭 수익 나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뜨거운 감자였던 수이코인인데요. 수이코인 제가 상장 이후에는 정리를 해야 하고 airdrop 받을 수 있는 거 다 airdrop 받고 현금화해서 기다렸다가 저점에 매집해야 한다. 상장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실시간 정보 공유방에는 수이코인으로 물리신 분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왜요? 제가 무조건 하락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유통량 자체가 많진 않지만 airdrop이 워낙 광범위하게 진행되었고 뜨거운 감자기 때문에 하락을 먼저 진행할 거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피해를 하나도 보지 않으셔서 이게 바로 정보와 노하우의 중요성입니다. 다른 코인들 상장하고 알트코인들 상승할 때 다 같이 상승하는데 얘는 신규니까 엄청나게 상승하겠지? 이런 뻔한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유통량, 시가총액, 세일가 모든 정보를 토대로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언제든지 신뢰하셔도 됩니다. 차트상으로는 오늘 혹은 내일 중으로 상승 시그널, 단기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는 이 시그널이 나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알에스아이입니다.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면서 여기서 상승 divergence를 만들고 이런 반등을 보여줬던 것처럼 큰 상승 divergence를 한 번 더 만들고 나면은 적어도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수익 구간이 나옵니다. 이런 공통 상승 구간에서 진입을 해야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분석 방법을 모르시겠다? 매주 화요일, 목요일 여섯 시마다 차트에 대한 맞춤 대응 전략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도 말씀을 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카톡방 이십사 시간 언제나 질문 주시는 대로 제가 확인하는 대로 맞춤 전략 카톡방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지 않는 종목들도 직접 물어보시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는데요. 앞서 무-, 커피 보내주셨던 문자 그분도 적극적으로 질문하시고 갖고 계신 종목들에 대한 맞춤 전략들 공유받아서 전략대로 매매해가지고 지금 오 개월 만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다 만회하고 수익 플러스 육십 퍼센트로 돌아서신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포트폴리오의 상황이 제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종목이 있으시다면 아, 플러스로 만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요. 맞춤 전략, 데이터, 노하우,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십 퍼센트고요. 단 세 가지 일 차와 이 차 그리고 블러 종목으로는 두 가지 종목으로만 천만 원의 수익, 공짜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하셔서 일억 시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airdrop이란 신규 가상화폐 또는 플랫폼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불되는 코인입니다. 소량의 신규 코인을 무상으로 전달해주는 일종의 마케팅 수단이어서요. 안 받으면 안 받은 나만 바보되는 그런 블록체인 생태계 이벤트입니다. 투자금을 받은 회사 혹은 중견기업 이상의 자회사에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투자금을 받은 회사가 투자를 한 회사에게 보상을 해주기 위해서 브이씨에 더 많은 코인을 할당해주고 소량의 코인을 airdrop 해주는 겁니다. 바이낸스 상장 관련 이슈를 보시면은 제일 먼저 보는 것은 홀더 수, 이용자의 수이다. 그래서 airdrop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그 프로젝트를 이용하는 이 이용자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바이낸스 직상장에도 굉장히 관련 있는 이벤트니까요. 재단도 좋고 airdrop 받아서 나도 좋은 이 airdrop 한 번만 받은 사람은 절대 없고 한 번도 안 받아본 사람들만 있는, 한 번 받으면 무조건 챙기게 되는 airdrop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airdrop 받을 수 있는 프로젝트 여덟 가지 이상의 프로젝트가 있고요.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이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airdrop 받을 수 있는 퀴즈 공식 사이트와 퀴즈 정답들, 그리고 미션 쉽게 하는 노하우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유 받으셔서 직접 서치하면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려서 힘겹게 할 이 미션들 오 분 안에 돈도 안 들이고 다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문자 일억 전송 함께 하실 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니까요. airdrop에 관심이 있으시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